안녕하세요. 경이로운 대창의 김은경입니다. 예, 여러분 여기는 어딜까요? <laughs> 여기는 경상남도 통영에 왔습니다. 제가 예, 통영에 와가지고 지금 우리 여행가자 모임에서 통영에 왔어요. 예, 통영에 와가지고 지금 우리 일행들은 지금 다른 방에서 열심히 대화하고 얘기하고 놀고 있고, 저는 다른 방에 와서 지금 저의 방송 시간이어서 지금 방송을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라북도 김제의 죽산면 대창리에서 레몬 농사를 짓고 있는 경이로운 대창의 김은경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죽산면 김제 죽산 대창리가 아니고 여기는 경상남도 통영이랍니다. <laughs> 예, 경상남도 통영에 우리 여행가자 우리 모임에서 완전체가 돼서 지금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박 2일로 지금 한 분도 빠짐없이 10명이 다섯 부부가 같이 모여서 지금 1박 2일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울퍼프님 1등. <laughs> 눈말님 2등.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통영이에요. 아, 그래서 아니죠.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니까 좀 뭐라 그럴까, 약간 시간이 늦어졌어요. 그래서 응? 이거 뭘까요? 이거 아닌데. 제가 외박을 자주 하나요? 아, 제가 동영상을 하나 만들었었거든요. 우리 노는 거 동영상을 하나 제가 만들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려고 출발. 아이고, <laughs> 이거 동영상 아닌데. <laughs> 이 동영상 아닌데 동영상이 잘못 올라갔습니다. <laughs> 어쩔까?
눈물로써 내려가
제가 잠깐 노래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녹화를 해줘가지고.
다시 못 올 그날.
아이고, 제가 노래를 배웠다고 이 노래를 했더니 음을 높게 잡아가지고
기다리는 사연.
아, 형님 왜 그래? 이상한 형님 얘기를 해.
아이고,
아, 이렇게 중간에
이게 아니었어, 이게 아니었어. <laughs> 예. 아이고, 땀나. 아닌 것이 나오니까 땀나네. 예, 제가 다시 한번, 아, 이거 오케이. 예, 제가 동영상 이거를 했거든요. 동영상 잠깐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둔복님. 여기는 통영이에요. 통영. <laughs> 이렇게 해서 끝났네. <laughs> 예, 여긴 통영이고요. 아, 제가 잠깐 몇 커트 가지고 동영상을 했는데 이것을 계속 돌리는 것을 제가 아직 못 눌렀네요. 예, 지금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박미선 선생님. 안녕하세요, 고재영님. 네, 반갑습니다. 여기는 전라북도 김제가 아니고, 아, 여기는 경상남도 통영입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여행 가자라는 모임이 있는데요. 이 모임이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제가 농업기술센터에 <laughs> 우리 여행 가자 모임은 깔맞춤 잘해요. 깔맞춤을 지금 벌써 네 차례? 네 차례 정도 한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네 차례 깔맞춤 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여행 가자 모임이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아, 제가 농업기술센터에 처음 정보화 교육을 기초반에서 이제 교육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교육을 시작을 하면서 전라북도 기술원에서 블로그 기자단을 모집을 한다고 했는데, 그 블로그 기자단에 저를 이렇게 추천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절대 못하겠다. 나 이런 거 할 줄 모른다. 아무것도 모르는데 제가 어떻게 이걸 하겠냐. 막 무서워가지고 막 그랬더니 그때 우리 정보화 교육 회장님께서 내가 뒤에서 모르는 거 다 가르쳐 줄 테니까 해보라고 용기를 주셔서 이제 그 전라북도 기술원 블로그 기자단을 했어요.
그때가 블로그 기자단이 전라북도 이게 농민들 찾아다니면서 그분들을 이제 블로그에 올리는 그런 거를 했거든요. 그때가 블로그 기자단이 한 10명쯤 됐는데, 담당자 선생님하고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열 한 서너 명이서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이승엽 대표님이라고 할게요. 예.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안티카우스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반갑습니다. 여기는 전라북도 김제가 아니고 <laughs> 여기는 예. 아니요, 아니요. 저는 태어난 곳이 전라북도 정읍이에요. 고향은 정읍이고, 서울서 남편 만나서 이렇게 시골로 왔지요. 예. 아, 이 얘기를 하다가 이제 막 어몽대로 가네. 그래가지고 기술원에서 블로그 기자단을 이제 시작을 하면서 내가 너무 이렇게 컴퓨터에 대해서 모르고 블로그 올린 것에 대해서 너무 모르고 하니까 이 같이 블로그 기자단 했던 우리 친구들이 저를 많이 도와줬어요. 그래가지고, 예, 제가 살고 있는 곳은 남편 고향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블로그 기자단을 5명, 아니, 1년 동안 하면서, 이 친구들하고 관계가 돈독해져서 4명이서 여행 가자 모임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로 부부가 같이 만나기로. 그래가지고 네 부부가 같이 한 1년 동안 만났다가 그때 같이 했던 블로그 기자단 중에 한 분이 같이 하고 싶다 해가지고 다시 한 분이 들어와서 5 부부가 지금 이 모임을 가진 지가 아직 10년은 안 됐지만 한 7, 8년 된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몇 살 때 대창으로 이사 왔냐고? 아, 교수님, 20대 후반이요. 20대 후반에 제가 내려왔습니다. 우리 아이, 큰아이 3살 때. 아, 부부 동반 너무 재밌죠, 우리는. 우리는 너무 재밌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시간 될 때 우리가 여행을 가자 해가지고 여행 가자 모임을 만들어서 부부가 같이 왔어요. 그래서 지금 다른 부부들은 나 빼고 지금 9명이서 저 옆방에서 지금 놀고 있고 저는 이렇게 왔습니다. 아, 아까 우리 퍼플님께서 깔맞춤 했다고 그랬는데 제가 아이고 뭐 거짓말이라니요. 교수님 절대 거짓말 아닙니다. 예, 뭐 세상을 뭐 그렇게 거짓말하고 삽니까? 아이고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정무선님 반갑습니다. 아, 대창님, 우리 대장은 지금 옆에서 다른 우리 여행가자 친구들하고 지금 놀고 있지요. 그래서 내가 퍼플님한테 보여드리는 게 뭐냐면 이 깔맞춤, 이게 깔맞춤 했다고 해서 자랑하려고 이렇게 했는데 뭐를 보여드리려고 자랑을 하냐면 지금 제가 더운데 이렇게 <laughs> 보이신가요? 여행 가자 이렇게 마크까지 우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렇게 마크까지 하고 이렇게 옷을 깔맞춤을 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아, 우리 대빵 나이가, 우리 대빵이 제일 나이가 많은데 같이 이렇게 깔맞춤 한 옷을 같이 입고 다니고요. 뭐 하고 노냐고 자꾸 물으시는데 뻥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아, 영희님이 대답해 주시네. 뻥친다고. <laughs> 이게 뽕 친다고 그러죠. 뽕. 이 화투 가지고 하는 거, 뽕 치는 거. 아, 지금 뽕 치고 있어요. <laughs> 이승엽 오라버니 사오정 2 맞습니다. 인정, 인정. 아, 저희는 고스톱은 안 쳐요. 교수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채리님 반갑습니다. 아, 교수님, 저희는 고스톱은 안 치고 모이면 뽕, 예, 뽕 쳐요. 그거 저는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그걸 했는데, 뽕 치는 것을 이 식구 중이 지금 요 아까 댓글 달은 선영이 씨가, 선영이 대표님이 이게 뽕 치는 걸 잘해. 그래가지고 그 전염병으로 우리가 모이면은 뽕을 쳐요. <laughs> 뽕 친다고. <laughs> 아, 아니 왜 안티카님이 왜 저기 우리 오라버니 이승엽 오라버니 이름으로 오셨습니까요? 저는 이승엽 오라버니인 줄 알고 자꾸 그랬지 않습니까? 예. <laughs> 안티카우스님, 이승엽 오라버니가 지금 얼굴이 없어가지고, 예, 저는 오라버니인지 알았지요. <laughs> 그래가지고 여긴 지금 통영이고요. 예, 통영에 1박 2일 우리가 작년, 오, 남희씨 화이팅! 예, 우리 송남희 대표님도 우리 여행가자 모임의 멤버입니다.
아, 이 여행가자 모임이, 영희씨 안녕. <laughs> 우리 여행가자 모임이 어떻게 되냐면, 우리 페북에서도 많이 이렇게 좀 패친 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우리 송남희 씨는 동상용기내 짝꿍. 그리고 우리 선영희님은 젊은 미소 농장이라고 순창에서 상추 재배를 합니다. 그리고 또 강미구 대표님이라고 유튜버 강미구 대표님 하니까 나와버렸다. 강미구 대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미구 대표님은 즙 가공 부안에서, 예. 그리고 또 한 명은 황미영 씨라고 익산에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5명이서, 그리고 저 김은경이, 예, 그래가지고 5 부부가 같이 이렇게 모임을 가진 지가 지금 한 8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영희 씨 소개했어요. 젊은 미소농장 상추 재배한다고, 예, 인사 소개했습니다. 영희 씨. 예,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하는데 저희 부부가 제일 연장자입니다. 예, 연장자이고, 연장자이면서 우리 젊은 우리 친구들한테, 우리 여행가자 모임 친구들한테 많은 것을 보고 배우지요. 그리고 정말 그 블로그 처음 시작할 때 우리 이 친구들이 너무 많이 저를 도와줬어요. 그래서 그걸 제가 잊지 못하고 있지요. 그래서 이 시점에서 여러분, 제가 오늘 같은 날 노래를 안 할 수가 없지요. 여러분, 노란 레몬 하나 사세요. 여러분 박수 치시는 거죠? 상큼한 향기에 노란 레몬, 아이셔 아이셔 아이셔. 상큼한 향기에 노란 레몬, 아이셔 아이셔 아이셔. 시시 시시 비타민C 감기 도깨비는 도망가요. 시시 시시 비타민C 얼굴아 예뻐져라. 우리 모두 예뻐집시다. 박수. <laughs> 네, 여기 통영에 왔는데 여기도 비가 하루 종일 왔어요. 하루 종일 비가 오고 꾸물거리고, 일주일째 비가 오는 가운데 있으니까 상당히 이렇게 기분도 다운되고 그러는데, 오늘 여행 가자 모임 만나서 아침부터 이렇게 모임 만나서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데 기분이 많이 up되고, 예, 좋아졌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내려오다 보니까 무주 지나서 막 내려오다 보니까 산 중턱에 산 위에는 눈이 막 있고 그 중턱 밑으로는 또 눈이 하나도 없고 정말 풍경도 좋았어요. 예. <laughs> 아, 예, 퍼플님 1박이에요. 예, 오늘 1박 하고 내일 욕지도다고 그래요. 욕지도 들어가서 욕지도 한 바퀴 돌고 나와서 집으로 귀가할 예정이에요, 지금. 아, 지체리님 칭찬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지금 이 나이에 귀엽다는 말을 들어서 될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욕하는 사람 제일 싫어해요. <laughs> 퍼플님, 저는 욕하는 사람 제일 싫어하고 욕 안 해요. 욕 두어 마디. 두어 마디가 뭐냐면, 아, 여기서 못하겠네. 해도 될까? <laughs> 예, 욕 안 하죠. 아름다운 사람들은 <laughs> 욕 안 합니다. 예, 아름다운 사람들은 욕을 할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우리 이제 아까 소개할 때 우리 동상 용기내는 꽃감을 해요. 꽃감. 네, 그래서 올해 꽃감도 완판했다는 기쁜 소식을 들었어요. 동상 용기내는 꽃감. 젊은 미소 농장은 상추. 그리고 저 경이로운 대창 김은경은 레몬, 레드양. 그 다음에 우리 강미구 대표님은 건강즙 가공, 흑염소 가공. 예, 그걸 하고요. 예, 욕지도 가면 안 되는데 왜 안 될까요? 왜요? 왜요? 퍼플님, 저 사오정 2입니다. 제대로 알려주셔야지. 이렇게 돌려치기 하면 저는 절대 못 알아듣습니다. <laughs> 아, 동상용기님은 알아요? 욕지도에 가면 안 되는 거? 지금 위에서 먼저 주무시는데. 지금 이 방은 복층으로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위에서 지금 동상용기님은 주무시고, 예, 욕 못하죠. 저는. 동상용기님은 뭐 욕하십니까? 그분도 욕 못하시는데. <laughs> 예, 그래가지고 유영석 박사님이라고 그때 저희 블로그 기자단 할 때 저희들을 인솔을 했던 분이 유영석 박사님이라고 기술원에서 그분이 정말 저희 모임에 어떤 끈끈한 역할을 해주셔가지고 저희 모임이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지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7, 8년, 10년은 아직 안 된 것 같아요. 예, 10년은 아직 안 된 것 같고, 제가 기술센터 교육 받으러 다니면서, 예, 이 모임을 또 만나게 되고, 이 인연들을 만나게 되고, 저 사오정인데요. 동상용기, 동상용기, 동상용기. 아, 내일 모레 오면은 가르쳐 주십시오. 여기서 못 가르쳐, 못, 이렇게 안 되면, 예, 사오정, 사오정투 인정. 저는 그냥 애기 아빠한테 혼날 때도 많이 있어요. 못 알아듣는다고. 저는 손에다 쥐어줘도 못 알아들을 때 많거든요. 그러니까 애기 아빠가 얼마나 폭폭 우겠어요. 예. 그래도 여기까지 왔어요. 이렇게 어떻게 저렇게 뭐 혼나가면서 꾸지람 들어가면서 <laughs> 얼마나 폭폭했겠어 상대방은. 예. 하, 못 알아듣겠네. 지금도 퍼플님 뭔 말씀일까? 예. 아, 못 알아들어요. 예, 그냥 통과. <laughs> 예, 그래서 이곳에서 아마 내일 아침 9시면은 퇴실을 할 것 같고요. 아, 뭐 우리 교수님은 뭐 부부가 무슨 재미가 있겠냐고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저희는 굉장히 재밌고 행복합니다. 예, 뽕 치면서 <laughs> 폭폭이요. 통과해. 몰라요. 모르니까 그냥 넘어가요. 아, 온달 며느리님. 네, 네, 여행 왔어요. 1박 2일. 여기는 통영이에요. 전라북도 김제가 아니고, 통영이에요. 어머, 미구씨, 아이스크림 사오셨어요? 오, 이 밤에? 아, 그럼 아이스크림 먹으러 <laughs> 가야지. 저기, 눈말림, 우리 지금 1박 2일 지금 왔어요. 작년부터 계획해갖고 서로 하는 일들이 다 다르니까 날짜 잡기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작년에 모여서 이날로 딱 못을 박았어요. 이날로 딱 못을 박아가지고, 우리가 이 날에 전부 다 이렇게 스케줄을 전부 다 비워 나가자. 그러면 되지 않겠느냐. 그래가지고 작년에 날짜를 잡아가지고 이날로 잡아서 지금 우리가 오게 된 겁니다. 작년 여름에 날짜 잡은 것 같은데. 예, 아예 그냥 날짜를 잡아놔 버렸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실행이 옮겨지네요. 그래서 오늘 아침 집에서 출발하기는 9시, 8시 반에 출발해가지고 농업기술센터에 들려서 볼일 좀 보고, 그리고 통영까지 왔습니다.
예. 1년 전에 잡아놔야, 날짜를 그냥 탁 잡아놔야, 이게 인원이 5가정이다 보니까 다 하는 일도 다르고 하니까, 그렇게 해놔야 그 날짜를 비워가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다 이렇게 날짜를 비워서 오늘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퍼플님. 좋은 추억 만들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오늘 저는 옆방에서 지금, 옆방에서는 다들 뽕치고 있는데 저는 이 방에서 혼자 여러분들과 100일 챌린지 방송을 합니다. 예. 아, 남은 2시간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내가 이거 퍼플님, 제가 이거 또 챙겨왔잖아요. 이렇게 비닐, 지퍼팩에 딱 넣어가지고 이 이름표를 챙겨왔어요. 예. <laughs> 예, 이 이름표, 정말 예쁜 이름표, 제가 챙겨왔습니다. 그래서 이름표 같이 이렇게 방송을 합니다. 예. 여행 필요한 것 같아요. 오니까 정말 좋고, 기분이 이렇게 싹 좋아지는 것 같아요. 무슨 뾰로로로롱 해가지고, 이렇게 기분을 좋게 해주는 어떤 마술같이 뾰로로롱 해줘가지고, 네, 기분 참 좋습니다. 여러분, 남은, 이 스카프가 사실은 이 머리에 쓰는 스카프예요. 이게, 레몬청 담을 때, 이렇게 체험객들한테 이렇게 씌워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 이 색, 그리고 아까 그 잠바색, 주황색, 노란색, 그렇게 세 가지로 준비를 했는데요. 아, <laughs> 예, 예. 여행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정무선 선생님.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세 가지 스카프로 이렇게 이제 스카프를 이렇게 체험객들한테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요새는 이 남이 쓰는 걸 이렇게 하는 걸 굉장히 싫어한대요. 그래서 일회용 이렇게 머리 쓰는 것을 준비해 둘까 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이렇게 스카프용으로, 제 개인용으로 쓰기로 했어요. 예. 이 색깔이 이제 제가 생각하기는, 레몬 잎 색깔. 예, 레몬잎, 레드향 잎 색깔이라고 그래서 제가 이걸 선택을 했고, 아까 그 옷 색깔, 우리 깔맞춤한 그런 오렌지 색깔은, 오렌지 색깔 이 스카프도 있거든요. 제가 종종 하고 있는데, 이건 처음 안 했는데, 오렌지색을 아직 안 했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 오렌지색은 레드향 색깔이다 그래서 준비를 했고, 이것은 레드향 레몬 잎 색깔이다 그래서 이 색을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레몬 색을 준비를 했고, 예, 그렇게 해서 준비를 했었답니다.
빨리 오라고 옆방에서 남희씨 빨리 가겠습니다. 예, <laughs> 옆방에서 빨리 오라고 우리 동상 용기네 안 식구께서 <laughs> 문자를 보냈습니다. <laughs> 여러분 남은 시간 여러분 오늘의 시간이니까 행복하게 보내시고 제가 항상 마지막 인사로 꿀잠 주무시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꿀잠 주무시고 저는 내일 9시 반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